네. 이번 전시는 대전여고의 초대전으로 하게 되었는데요. 호랑이를 맞아서 호랑이와 책가도 그리고 일월 오봉도 이렇게 구성해서 해보게 되었습니다. 새학기를 맞이해서 어, 학생들이 관람을 하면서 좋은 행복 바이러스를 품고 이 전시를 통해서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작년에 일월 오봉도를 몇 작품을 시작해서 여러, 자, 여러 작품을 하게 됐는데 한동안 일월 오봉도에 많이 빠지게 되었어요. 그래서 작년에 그 전시에 이어서 날개 달린 호랑이를 같이 넣게 되었습니다. 어, 일월 오봉도 같은 경우에 왕이 이 자리에 앉아야지만이 비로소 완성이 되는 그림이에요. 그래서 어, 여러분들도 이 뒤에 이렇게 서봐서 이제 왕이 되는 느낌으로 한번 그 힐링을 좀 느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.